사랑은 언제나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시작됐다. 그는 말하지 않았고 그녀는 알아차렸다. 사랑은 늘 거창하게 시작되는 줄 알았다. 하지만 어떤 마음은 아무 말 없이도 이미 시작되어 있었다.
내 이름은 김도연이다. 스물여덟, 직업은 요리사다. 칼을 잡고 있을 때가 가장 편하다고 느낀다. 재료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고 불은 배신하지 않았다. 사람은 달랐다. 마음은 익는데 시간이 걸렸고 그 시간을 기다려주는 사람은 많지 않았다. 나는 사랑이 서툴렀다. 그래서 늘 조용했다. 조용함이 누군가를 잃지 않는 방법이라고 믿었다. 아직 나는 모른다. 조용함이 누군가에겐 외로움으로 들릴 수도 있다는 걸.
내 이름은 이소윤이다. 서른둘. 중견기업에 다니고 있는 회사원이다. 일정표는 늘 정리되어 있고 사람 사이의 거리도 적당히 조절하며 그저 평범하게 산다. 난 늘 괜찮은 어른이어야 했다. 사랑 앞에서도 그랬다. 기다리는 쪽이 되는 일이 익숙했고 먼저 다가가고 먼저 이해하는 쪽이었다. 하지만 가끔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에게 기대고 싶었다. 아직 나는 모른다. 조용한 사람이 가장 큰 소리로 마음을 건네고 있다는 걸. 그 식당은 눈에 띄지 않았다. 회사에서 돌아오는 길 늘 지나치던 골목 안쪽에 있었다. 간판은 작았고 메뉴판은 유리문 옆에 붙어 있었는데 글씨가 유난히 단정했다. 글씨가 성격 같네. 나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며 문을 열었다. 종이 짧게 울렸다.
어서 오세요.
목소리는 낮았고 예상보다 차분했다. 주방에서 고개를 든 남자는 잠깐 눈을 마주친 뒤 다시 손에 쥔 칼로 시선을 돌렸다. 그 짧은 순간 나는 이상하게도 시선이 붙잡혔다. 요리사는 말이 없었다. 주문을 받는 동안에도 조리를 하는 동안에도. 대신 움직임이 정확했다. 재료를 다루는 손에는 망설임이 없고 접시는 늘 같은 위치에 놓였다. 음식이 나왔을 때 나는 젓가락을 들다 말고 잠시 멈췄다. 정성 들였다는 게 설명하지 않아도 보이네. 한 입 먹고 고개를 들었을 때 그는 멀찍이서 조용히 반응을 보고 있었다.
맛은 괜찮으세요?
그 질문이 조심스러워서 나는 웃었다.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요. 그제야 남자의 눈꼬리가 아주 조금 내려갔다. 웃음이라고 하기엔 너무 작았지만 분명히 풀린 표정이었다. 그날 나는 이름을 묻지 않았다. 다만 계산을 하고 나가며 생각했다. 다음에도 와야겠다. 라고.
그날은 평소와 다르지 않은 하루였다. 재료 상태도 무난했고 손님도 많지 않았다. 문이 열리고 종이 울렸을 때 나는 습관처럼 어서 오세요를 말했고 습관처럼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잠깐 동작이 느려졌다. 여자는 식당 안을 둘러보며 서 있었다. 익숙한 눈빛이 아니었다. 처음 온 사람 특유의 조심스러움보다 무언가를 관찰하는 시선에 가까웠다. 나는 말을 아꼈다. 괜히 더 설명하면 흐트러질 것 같았다. 요리는 늘 그렇듯 손이 기억하는 대로 맡겼다. 접시를 내놓고도 나는 바로 돌아서지 못했다. 젓가락이 멈춘 순간 나는 이유 없이 긴장했다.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요.
그 말에 가슴 안쪽이 잠깐 울렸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익숙하지 않은 감정은 표정으로 드러나지 않게 늘 하던 대로. 여자가 나간 뒤 빈 테이블을 닦다가 문득 생각했다. 또 올까? 그리고 그 생각이 조금 오래 남아있다는 사실이 나 자신에게도 낯설었다.
그날의 만남은 특별하지 않았다. 다만 두 사람 모두 자신도 모르게 같은 질문을 품고 있었다. 다음에도 이 사람을 다시 보게 될까?